Yeah, oh my Lord, watch me sway. Darkness falls and we all pray, hoping for the light of day. Down to the river, I have held the devil's hand, felt the weight of my own sin, burdened by the heart of man. Down to the river. Oh, oh, bury me, carry me, oh, oh, far beneath, oh, oh, fire and water me, washing me clean, kerosene. Down to the river.
오늘 왜 나가는지 알아?
몰라요.
오늘 왜 이 차를 타고 나가는지 알아 너?
자신 있는 차량?
아니?
인가요?
아닌데? <laughs>
<laughs> 오늘은 특별히 나가시는 이유라도.
등기 발송. <laughs> 아니, 판매한 그 차 등록증 보내드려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간,
그래서 우체국 가는데, 어, 그치, 가는 김에 그냥 어떻게 보면 조금 위험하고, 어, 어려운 도전이 될 수 있어.
가는 김에. <laughs>
그렇지만 또 이런 차를 원하시는, 어, 구독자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한번 촬영을 해보는 거고, 어, 오늘은 아주 저렴한 육백만 원대의 미국차. 요 차는 크라이슬러 올뉴 삼백 C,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의 십이월 등록, 예, 차량이고 삼천육백 씨씨 가솔린 엔진이에요.
음.
근데, 어, 연비 사악하지. 미국차 연비. 가뜩이나 또 후륜구동이야. 연비가 어마무시한 차예요. 연비가. 요즘, 어, 이거 한 시내 연비 한, 한 사, 오 킬로미터 나올까?
연비가 어떻게 나오나요, 그러면? 사, 오 킬로미터.
사실상 포기하고 타는 차인데 이 차가 이 감성으로 타는 차지.
예.
약간의 이 큰 사이즈 우람한 덩치를 좋아하는 아재들의 감성이라 그럴까?
음.
어, 그래서 엄청나게 한때 엄청난 인기를 누렸었는데 지금은 사실 공도에서도 잘 안 보여요.
어, 맞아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처음 보죠?
예.
예, 공도에서도 잘 안 보여. 근데 이게 왜 그러냐? 이 요즘에 고유가 시대잖아. 기름값이 너무 비싸요. 근데 요즘에 어떤 자동차를 개발하고 생산하든 모든 포커스는 연비예요. 연비.
음.
모든 게 연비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전기차도 나오는 거고 하이브리드 차종도 나오는 거고. 어, 현대기아에서도 발표했잖아요. 내연기관차는, 어, 이제 개발하지 않는다.
그죠.
예, 더 이상 개발하지 않는다. 이 트렌드에 맞지 않아. 근데 이 차가 만약에 어, 이렇게 저렴하지 않았으면 안 갖고 나왔겠죠. 네. 일단은 제원상에 복합 연비는 구 점 오 리터가 찍혀. 근데 그럴 리가 있겠어?
<laughs>
네. 연비 사악합니다. 왜냐면 덩치가 있으니까 또 약간 둔하겠죠. 그래서 옛날에는 이 삼백 씨 헤미라는 모델이 또 있었어요.
햄.
헤미, 헤미.
햄이.
구형 모델에. 그럼 뭐 이제 뭐 엔진이 두 개다 뭐 이래갖고 그 차는 이제 폭발력이 엄청났지.
음. 오.
근데 이제 올뉴 삼백 씨부터 이제 덩치는 있는데 연비가 워낙에 안 나오니 디젤이 또 나왔어요. 디젤. 디젤 모델이 나왔는데, 제가 여태까지 삼백 씨 이 모델을 판매해드린 경험과 요런 걸 봤을 때 이 연식대의 디젤 차들이 조금 이제 시끄러워요.
네. 아, 그쵸. 디젤 소음이 있죠.
예, 예, 연비는 좋지만 뭐 그건 어떤 차든 공통적인 거죠.
네.
연비가 좋은 대신에 시간이 지나고 어느 정도 차량이 노후화가 되면 소음은 나기 마련이니까, 음, 소음은 날 수밖에 없지.
음.
근데 저는 제 개인적인 성향에선 어느 정도 이런 세단을 타려면 뭐 유류비 이런 거 중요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세단에 맞는 정숙함과 편안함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연비는 조금 안 나오더라도 그 연비 잘 나오는 차 타야지 뭐.
그쵸.
예, 연비를 큰 대형차를 타면서 연비까지 잡으려고 하면 그 안 되는 거죠. 그죠? 예, 욕심이죠.
욕심이죠.
과한 욕심이라고 봐야죠. 근데 어쨌든 이 차량은 일단 십일 년식에 십 년 이상 된 차죠.
네.
근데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밖에 안 됐어요.
어, 되게 짧은 편이네요.
십만 천 킬로.
연식에 비해.
그쵸. 예, 연식에 비해서 그래도 운행량은 어, 뭐 엄청 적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적은 편이고, 지금 이렇게 외관 상태나 이렇게 내장 상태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상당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깔끔해요.
네.
근데 이게 얼마? 육백구십만 원.
오.
예, 금액적인 메리트는 확실히 있어요. 근데 영상에 올려드리면 야, 이거 연비 안 나오는 차 뭐 하는 차 댓글들 뻔히 예상되지만, 그래도 개중에 이 차량을 선호하고 필요로 하는 분이 또 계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예, 뭐 차를 꼭 판매하고자 뭐 이런 영상을 찍는다기보다 어, 이러이러한 성향의 차도 있고 좀 더 다양한 차를 좀 올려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촬영을 하는 거고, 이따가 어, 외관이나 내관, 예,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자세한 스펙 한 번 더, 예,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빨리 보내드려야지. 이거 등록증 빨리 빨리 보내드려야 돼. 뭐라고.
완전한 상태는 아니네. 아무래도 이게 신차가가, 이 신차가가 한 육천? 육천 조금 왔다 갔다 하는 차인데 감가율이 어마어마하죠. 뭐 금액 대비했을 때 이 정도면은 사실 이제 연비가 조금 스트레스긴 한데, 연비가 너무 사악하니까. 근데 뭐 이 정도 금액 안에서 살 수 있는 국산차를 비교해 봤을 때 뭐 에이치지 그랜저 이 정도 십만 킬로면 사실 에이치지 그랜저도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아. 스펙에, 스펙이 더 좋다면.
음.
이게 지금 육백구십만 원인데 먼저 케이 파이브 육백칠십만 원에 올려드렸잖아. 그럼 케이 파이브 탈래 이거 탈래인데 나는 케이 파이브 탈래.
그죠.
<laughs> 나는 부자가 아니야.
<laughs>
연비가 안 나오면 안 돼.
네, 솔직하시네요.
어, 케이 파이브 탄데, 탈 텐데 어쨌든 어, 이 차량을 선호하는 분은 분명히 계세요.
<laughs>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영상을 촬영하고 차를 어쨌든 고를 때 어, 사실 옷도 그렇잖아. 면티 면바지가 제일 잘 팔려.
음, 그렇죠.
근데 어, 그 가끔씩은 그래도 요런 어, 매니아적 성향이 있는 차량들도 한 번씩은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그렇다 그래서 어쨌든 이 차량의 금액이 비싼 건 아니니까 시세가. 그지?
그렇죠.
어.
근데 진짜 약간 국산 차에서는 찾을 수 없는 그런 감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아재들의 감성.
음.
근데 나는 연비가 잘 나와야지. 아, 기름값 너무 비싸요. 스트레스지, 스트레스. 어쨌든 이 차에 대한 간단하게 뭐 진짜 등기 발송하러 간 건데요. 오셔서 뭐 시운전이나 뭐 공업사 점검 다 해보시고, 뭐 이 차를 비롯한 어 뭐 동급 스펙에 어 어떤 비교해 보실 만한 차량도 검토해 보시고, 이 차도 분명히 가서 공업사 점검이나 이런 것들 해보면 미비한 부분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분명히 있을 텐데, 어 일단 뭐 운전할 때 어떤 거북함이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없지만, 이게 또 차체가 묵직할수록 하체 쪽으로는 당연히 중량이 쏠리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더 무리가 갈 수밖에 없겠죠. 어 그런 것들 체크하셔서 시세 비교보다 이, 이 차량에 대한 비교를 조금 해보시고, 어, 다른 차, 뭐 이런 관련 비슷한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면 부담 없이, 예, 오셔서 시운전, 공업사 점검 해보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냥 아침에 촬영해봤는데, All New 삼백 C 한때 굉장히 인기가 아주 많았던 차량이고요. 뭐 보시는 바와 같이 다크 그레이 색상에 내장은 베이지 색상이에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자랑을 하고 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요. 또 이러이러한 차량도 있다, 그냥 편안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스펙 한번 설명드릴게요. 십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날 최초 등록을 했어요. 그리고 사고 유무 완전 무사고, 성능상에서도 올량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일단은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운행 테스트 해보니까 하부에서 미세한 소음은 조금씩 있습니다. 예, 이제 그런 것들은 오셔서 같이 시운전이나 공업사 점검 통해서, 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삼백 C가 가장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정말 이 뚱뚱한 근육질의 차량인 것도 맞지만 앞쪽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게 설계가 됐죠. 그리고 앞에 이렇게 그릴도 굉장히 크죠. 삼백 C 소개하는 영상 보시고 하면 가장 많이 언급되는 부분이 이 그릴입니다. 이 그릴로 인해서 차가 더 웅장해 보이거든요. 요즘 디자인으로 나와도 손색이 없을 만큼 디자인은 굉장히 잘 빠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 개인적으로. 측면부부터 볼까요? 측면부부터 쭉 보시면 그래도 아주 나름대로 관리가 잘 돼 있어서 돌방이나 어떤 뭐 기스나 이런 것도 눈에 많이 띄지 않아요. 여기 살짝 보인다. 네, 여기 살짝 보이네요. 그런 부분이 있고, 타이어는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타이어는 갈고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이어는 이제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약간의 소음이 들렸던 것도 타이어가 또 다 돼서 노면을 많이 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약간의 소음이 더 있을 수도 있고요. 아예 운행이 안 되는 상태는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휠 상태는 아주 깔끔, 나름대로 깔끔, 예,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 다크 그레이 색상에 또 이제 크롬 조합이 돼 있어서 크롬 눈썹 몰딩이나 캐치 뭐 요런 사이드 미러도 크롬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포인트가 각 부분마다 잘 살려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뒷타이어 상태는 조금 더 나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타이어 상태를 조금 일부러라도 낮춰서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리는 것보단 그래도 조금은 더 타이어 상태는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휠 상태, 뒤 휠도 굉장히 깔끔한 편이고요. 이쪽 뒤쪽으로 와서 보시면 어, 구형 삼백 C는 사실 이 테일 램프가 조금 밋밋했어요. 왜? 여기 크롬 테두리가 없었거든. 일반적인 램프에서 여기 이제 크롬으로 나눠져 있어요. 좀 더, 어, 화려해진 느낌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크라이슬러 마크 대문짝만하게 예, 붙어 있고요. 자, 이쪽 넘어와 보시면 타이어 상태 반대쪽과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휠 상태도 반대, 반대쪽과 마찬가지. 제가 봤을 땐 그냥 준수하게 얌전하게 그렇게 운행 그냥 꾸준히 해오시다가 판매해 주신 것 같아요, 차주분께서. 마찬가지 이쪽 측면부도, 어, 아주 깔끔해요. 어, 오히려 우-, 운전석보다 조수석이 더 깔끔한 상태입니다. 오셔서 한번 직접 체크해 보셔도 좋겠어요. 역시나, 예, 조수석 앞바퀴 거리 조절 안 돼서 조금의 기스가 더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운전석보다 조수석이 사실 거리 조절이 좀 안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조수석 휠에는 약간의 스크래치들이 좀 곳곳에 눈에 띄고요. 타이어 상태 동일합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언제나, 어, 정직하고 클린하게 차량 판매해 드리겠습니다. 다양하고 좋은 차량 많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